이 말씀을 가지고 알려주는 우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자, 우리 1학년 친구들 구구단 배웠어요? 배운 친구도 있고 안 배운 친구도 있을 거예요. 네, 배운 친구도 있고 안 배운 친구도 있는데 전사님이 알기로는 보통 초등학교 2학년부터 구구단을 외우고 배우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 구구단을 1학년 동생들이 우리 2, 3학년 형, 언니, 오빠, 누나 맞죠? 네. 네. 형, 오빠, 언니, 누나에게 가르쳐 주는 게 더 잘 가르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우리 이미 구구단을 배우고 알고 있는 2학년, 3학년 언니, 오빠, 누나, 형들이 우리 동생들을 알려주는 게 더 잘 알려줄 수 있을까요? 누가 더 잘 알려줄 수 있을까요? 누구요? 어? 형, 누나, 언니, 오빠 맞죠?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오, 우리가 생각하기에 우리 1학년 친구들은 아직 구구단을 배운 적이 없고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 2, 3학년 형, 언니, 오빠, 누나, 형, 아니, 형, 누나, 언니, 오빠에게 잘 가르쳐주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는 것은 힘들어요. 네, 우리 친구들도 아마 다 그렇게 생각하는 걸로 알아요. 이것처럼 우리가 어떤 것에 대해서 내 친구에게 아니면 내 동생에게 아니면 우리 형, 언니, 오빠, 누나 네, <laughs> 에게 알려주려면 우리가 미리 뭔가를 잘 알고 있어야 하고 그것에 대해서 충분히 가르쳐 줄 수 있을 만한 그런 지식 이런 것들이 있어야 돼요. 오늘 말씀에 마치 이런 것처럼 사무엘이 하나님에 대해서 먼저 잘 알아서 하나님에 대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가르쳐주고 그리고 적들과 싸워서 이기는 하나님께서 능력을 더해주셔서 이기게 되는 그런 말씀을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눌 거예요. 자, 우리가 지난주에 어떤 한 사람이 이미 말했지만 한 사람이 등장했어요. 누구였을까요? 하나님을 어려서부터 잘 섬겼던 사무엘. 오늘이 왜 반응이 더 좋은지 모르겠어요. <laughs> 네, 사무엘을 하나님께서는 부르셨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고 부르셨어요. 사무엘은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아주 잘 섬겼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아주 무겁게 생각하고 하나님 말씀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어려서부터 사무엘이 하나님의 선지자인 것을 많은 사람들이 알 만큼 하나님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 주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이라는 그런 사람들과 싸우게 되었어요. 원래 이스라엘 근처에 있던 이스라엘 괴롭히던 나라였는데 이 블레셋이 이스라엘에 공격하게 되었어요. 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과 하나님을 믿지 않는 블레셋이 칼을 들고 싸우게 되었어요. 자, 우리가 이때까지 들었던 이야기로 생각하면 누가 이 싸움에서 이길까요? 이스라엘이 이기겠죠? 그런데 너무나 놀랍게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전투에서 지게 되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게 되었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도망치게 되었어요. 그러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뭔가 잘못했나 봐. 하나님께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기도하자라고 하지 않았어요. 하지 않고 야, 빨리 가서 저기 성막에 있는 법궤, 하나님 말씀이 들어있는 그 상자 가져와. 그리고 제사장 홉니랑 비느하스도 데려와. 지난주에 자기들 마음대로 예배했던 홉니와 비느하스까지 데려오라고 그렇게 했어요. 그게 왜 그랬냐면 마치 이것이 부적같이 이게 있으면 우리가 잘 될 거야. 뭐 모든 일들이 2020년 모든 일들이 잘 될 거야. 막 이런 것처럼 마치 부적과 같이 우상과 같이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이것만 있으면 우리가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법궤와 홉니와 비느하스까지 데려왔어요. 이제 아주 사기가 충전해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게 되었어요. 오, 하나님의 법궤도 왔고 제사장들도 왔고 이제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길까요? 블레셋 사람들이 이길까요? 잘 모르겠죠? 네. <laughs> 보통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겼었어요. 항상 이겼었는데 하나님의 법궤까지 가져왔는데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게 되었어요. 얼마나 충격이에요. <gasps> 원래 법궤만 있으면, 제사장들만 있으면 모든 전쟁에서 싸우지도 않고 이겼어요. 그런데 이걸 다 가지고 왔는데도 싸움에서 지게 된 거예요. 홉니와 비느하스까지도 생명을 잃게 되었어요. 이 안 좋은 소식을 듣고 홉니와 비느하스의 아버지였던 엘리 제사장까지도 생명을 잃게 되었어요. 너무 놀란 충격에 생명을 잃게 되었고 온 이스라엘이 충격에 휩싸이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법궤는 7달 동안이나 블레셋 땅을 떠돌았어요. 하나님의 법궤가, 하나님의 말씀이 이방 사람들에게 막 떠돌게 되었어요. 그때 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저희가 잘못했어요. 아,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더 찾았어야 됐는데 하나님 죄송해요 하고 회개하고 기도했을까요?
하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선생님이 살펴보니까 7달 동안 다른 신들을 섬겼어요. 우상 앞에 절하고 섬기면서 바알들, 아스다롯이라고 하는 이상한 신들을 계속해서 섬겼어요. 정신 차리지 못하고 하나님이 그렇게도 싫어하시는 우상 숭배를 계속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과연 하나님만 섬기는 것을 기뻐하실까요? 아니면 하나님도 좋고 우상도 좋고 바알도 좋고 다른 신도 좋아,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 라고 생각하는 걸 좋아하실까요? 하나님은 어느 걸 기뻐하실까요? 맞아요. 하나님은 하나님만 섬기는 것을 기뻐하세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렇게 행동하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또, 또 하나님께 죄를 지은 거예요. 드디어 사무엘이 등장합니다. 몇 장 동안 등장하지 않았던 사무엘이 등장해요. 등장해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중에 3절 말씀을 사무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사무엘이 말하는 것처럼, 자, 우리 같이 사무엘상 우리 읽었던 말씀 7장 3절 말씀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앞에 화면 아니면 성경책 보면서 7장 3절 준비 시작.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니라. 아멘. 사무엘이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온 이스라엘 사람들을 미스바라고 하는 장소로 모았어요. 거기서 예배를 드리고 우리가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다시금 결심하게 되었어요. 아주 좋은 건강한 결심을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 모였다는 소식을 듣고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이 모여있으니까 얼마나 기회예요. 다른 곳에 찾아갈 필요도 없고 미스바만 공격하면 되겠다 라는 생각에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오게 됐어요. 막 쳐들어온다는 소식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듣게 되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당당했을까요? 겁이 났을까요? 겁이 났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미 두 번이나 졌기 때문에 이 싸움에서 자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사무엘에게 가서 사무엘, 사무엘, 우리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세요. 제발 하나님께 기도해서 우리를 좀 살려주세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부탁했어요. 사무엘이 하나님께 기도했을까요? 하지 않았을까요? 맞아요. 사무엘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네, 기도해서 사무엘이 하나님께 기도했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주 큰 힘을 쓰지 않아도 이길 만큼 큰 천둥과 번개로 블레셋 사람들을 쫓아내셨어요. 쫓아내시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끝까지 벳갈이라는 데까지 쫓아가서 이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었어요. 큰 힘을 들이지 않고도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게 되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을 섬긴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사무엘이죠. 그런데 하나님을 섬긴 사람은 사무엘도 있지만 이스라엘도 하나님을 섬기긴 섬겼어요. 그런데 질문을 바꿔볼게요. 하나님만 섬긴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사무엘이었어요. 하나님만 섬긴 사람은 사무엘이었어요. 그러면 이 이스라엘 사람과 사무엘 중에 누가 하나님께 쓰임받았을까요? 누가 하나님이 사용하셨을까요? 사무엘이 하나님께 쓰임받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만을 섬긴 사무엘을 사용하셨어요. 사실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블레셋 사람이나 이스라엘 사람들이나 크게 다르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모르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공격하고 괴롭히는 블레셋 사람들이랑, 그리고 하나님을 알지만 하나님을 알면서도 우상, 아스타롯이나 바알이나 이상한 신들, 하나님께서 절대 하지 말라고 하신 우상들도 같이, 이 신도 좋고 저 신도 좋고, 저 신이 되게 모양이 멋있다, 저 신을 난 섬길래 라고 하면서 똑같이 다른 신까지 같이 섬긴 이스라엘은 블레셋이랑 다를 바가 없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과 같이 우리가 이스라엘과 같이 되기 원하실까요? 아니면 블레셋 사람들과 같이 되기를 원하실까요? 아니면 사무엘과 같이 되기를 원하실까요? 맞아요. 정답이 <laughs> 나와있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만 섬긴 사무엘과 같은 사람이 되기를 우리에게 원하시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하나님은 사무엘과 같은 모습을 원하세요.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예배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찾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은 누구처럼 되고 싶나요? 좋아요. 사무엘 한 7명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들은 누구처럼 되고 싶나요? 네, 감사해요. 네. 우리는 사무엘처럼 되어야 해요. 우리 친구들이 어려서부터 하나님 말씀을 잘 알고 배워서 하나님 말씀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가르쳐주고 하나님 말씀을 깨닫게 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이 역할을 한 사무엘과 같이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시고 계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 잘 알려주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돌아오게 하였던 사무엘과 같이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원하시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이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을 알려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까 구구단 생각나죠? 구구단 맨 처음에 구구단 누가 다른 사람에게 알려줄 수 있다고요? <laughs> 네, 우리 친구, 네, 그렇게 얘기하면 맞을 거예요. 네, 전 친구들 믿어요. 먼저 미리 알고 배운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가르쳐 줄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어려서부터 지금부터 잘 알고 하나님에 대해서 잘 배워야 내 친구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운 분이시고 사랑이 많으신 분이신지를 우리가 알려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더 가까이 하고 공부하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학교 공부뿐만 아니라 이렇게 성경책을 열심히 보고 매일 성경도 매일 해서 아, 하나님 말씀이 이런 것이구나. 야, 친구야, 하나님이 이런 분이셔 라고 알려줄 수 있는, 그래서 내 친구가 하나님을 아직 몰라요. 그러면 블레셋 사람들이랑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블레셋 사람들과 똑같은 거예요. 얼마나 안타까워요. 이 친구를 하나님 말씀 알려줘서 돌아오게 해야겠죠? 네, 하나님을 알려줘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해야겠죠? 네, 좋아요. 한 명만 할 수 있어요. <laughs> 자, 네, 믿어요. 저는 전사님은 믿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마음으로 다 아멘 한 줄로 믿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지금부터 하나님 말씀을 잘 배워서 이렇게 한 친구가 다른 친구들에게 가르쳐, 이거 지금 하나님 알려준 거예요. 야, 봐봐, 이거 성경에 사무엘상에 이런 말씀이 있어 라고 하면서 가르쳐 주는 거예요. 네, 마음대로 해본 거예요. <laughs> 네, 그렇게 믿어요. 여기 성경책이 있다고 믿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또한 하나님 말씀을 다른 친구들에게 먼저 알고 잘 알려줄 수 있는 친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아멘 하고 하나님 말씀을 잘 알려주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할 수 있는 모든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네, 좋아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